아, 첫 콜은 7,400원 가락시장 왔어요.
결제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이건 뭐 현재 위치로 조정도 안 되고 이거는 뭐 완전히 네이버지도 환장함. 자, 다음 콜은 안 뜨네. 바로 뜨질 않는구나. 이제 연휴가 끝나가고 있구나. 끝났구나. <laughs> 연휴가 끝났니? 그래서 안 뜨는 거니? 아, 어제 올린 영상에 어떤 분이 댓글 다셨는데 그 온갖 똥콜 치고 다닌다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댓글 정확히 기억이 안 나. 뭐라고 달았지? 장거리 콜을 못 받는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맞아요. 진짜 평점 4.6이 되니까 어제 카카오 29콜, 뒷방 한 콜에서 30콜 탔는데 29콜 그렇게 기억을 하거든요. 그 중에 장거리가 한 2콜? 장거리가 아니라 중거리가 한 19km, 10몇 킬로짜리 두 개 있었고 나머지 다 잔타였어요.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떴다.
주세요.
좌회전 맞네. 아, 우회전이구나. <laughs> 가서 유턴해 오는 걸로. 죄다 단타여가지고, 어제 댓글 다신 분이 완전 쓰레기 청소하셨네요. 비 오는 날, 마스터 등급이면 장거리 여러 번 이동하셨을 듯. 이래서 등급 올리고 편히 운행하세요. AI가 정확히 걸러주네. 그러니까 마스터 등급이면 콜수가 좀 적어지고 좀 약간 편한 운행 위주로 매출을 채워주는데 이 <laughs> 0.4점이 뚝 떨어지니까 4.6이 딱 되는 순간 그냥 단타가 많은 느낌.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를 재검색합니다.
그래서 뭐 중거리 콜도 이제 맛있는 콜 있죠? 맛있는 콜. 왜 그런 거 있잖아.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올림픽도로 타고 훅, 동부가서 타고 훅 가면 딱 내리는 그런 콜.
잠시 후 방면으로
모르겠어요. 어제 하루지만 이제 이 콜도 가락 금호아파트, 이거 동네 삥콜이잖아. <laughs> 가락동에서 저기 금호아파트 가는 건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중거리 콜이 좀 덜 들어오지 않을까. 그 맛있는 콜들이, 그 효율성 좋은 콜 있죠. 이렇게 시간이 좀 짧게 걸리는, 자동차 전용도 타고 훅 떨어지는 거, 이런 거. 시간 짧게 걸리고 상대적으로 요금이 좀 괜찮게 나오는 그런 맛있는 콜들이 상대적으로 이제 줄어드는 뭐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겠다. 평점이 떨어지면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도. 왜냐면 내가 예전에 4.7일 때랑 4.8일 때랑 콜이 들어오는 그 질 자체가 달라지더라고요. 이렇게 확실히 좀 더 좋은 콜들이 좀 더 잘 들어와요. 그러니까 좀 안 좋은 콜들이 좀 비율이 좀 적어지고 좋은 콜들이 조금 늘어나니까 전체적인 콜수가 줄어들더라도 확실히 일하기가 좀 더 수월해지고 좀 쉴 때 쉬고 또 좋은 콜 들어오면 좀 한번 쑥 달리고 그래도 금액은 얼추 그래도 맞거나 더 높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야, 확실히 이거 평점이 저는, 네. 제가 그 카카오 알고리즘에 대해서도 제가 뇌피셜로 썰을 풀어드렸지만 평점이 중요해요. 내가 프로그램 설계해도 난 평점 무조건 한다니까.
자동차 사고.
그 우버도 평점 있잖아요. 카카오가 뭐 독고다이로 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랩도 마찬가지고 우버도 마찬가지고, 모든 이런 기사 서비스 타는 거 이런 거 라이드 수단은 평점을 매긴다니까요. 평점 매겨서 평점 좋으면 콜을 더 줄 수밖에 없어요. 프로그램상 뭐 좋은 콜을 더 밀어주고 그럴 수밖에 없어. 콜 많을 때는 별 차이 안 나지. 근데 콜이 적을 때, 콜 적을 때는 당연히 평점 좋은 기사가 뭐 하나라도 더 콜을 받지. 평점 안 좋은 기사한테 콜을 하나라도 더 주겠어요? 똑같이 준다? 그런 게 어딨어. 경쟁하는 사회에서 무슨 공산국가도 아니고 다 똑같이 주라고. <laughs> 이게 말이 되나? 그럼 누가 응? 깔끔하게 일해. 자기 꼴리는 대로 다 하지. 어차피 똑같이 대우받는데. 똑같아요. 똑같이 나가가지고 일 열심히 하나? 안 하지. 뭐 설렁설렁 뭐 대충대충 해도 똑같이 돈 준다는데 어쩔 수 없는 거야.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어쩔 수 없는 거야. 뭐 공산당도 아니고. 자, 일단 그렇습니다. 그래서 평점이 떨어지니까 좀 똥코로 많이 칠 거다. 그리고 콜이 없으면 굶어야 된다. 뭐 그래요. <laughs> 가시죠. 두 번째 콜. 가락동에서 가락동. 콕! 운행 완료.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4,900원입니다. 기본요금 플러스 100원. 참 쉽죠?
kakao t.
뭐라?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바로 들어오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서우가 면목점. 면목동! 드디어 한강을 넘어 북으로 북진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7사단이야, 7사단. 유사시 북진.
잠시 후
자, 한강을 북하하겠습니다. 이걸 남하한다 그러지? 남하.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북하 아니야. 맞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가시죠. 콕. 아, 생각해보니까 북하가 아니라 북상이네. <laughs> 남북만 바뀌는 게 아니라 <laughs> 상하도 바뀌잖아. 북상. 콕. 운행 완료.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사가정 15,900원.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야, 어디냐? 서초구 방배천.
승객 위치로 이동해.
차 막혔어. 힘들었어. 시간 오래 걸렸어. 왜 이렇게 토요일인데 차가 막히지? <laughs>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제 방배동 가시죠. 그거 22,100원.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와, 오래도 걸렸다. 힘들어 죽는 줄. 아, 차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오늘? <laughs> 진짜. 아니, 오늘 무슨
kakao t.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시계 왜 안양이니?
승객
마산 퍼스트점은 어디야? 이게 목통이다.
거꾸로 가야 되네. GS25 마산 퍼스트점. 이건 뭐 어디냐? 뭐 맨날 안양일 텐데. GS25 마산 퍼스트점. 경남 마산은 알 테고. 김포시. 그렇군. 갑시다. 사당에서 김포 나쁘지 않네. 고고. 아, 마무리했습니다. 40,800원.
결제가 정상적으로입니다.
45km.
결제요금
구례 쪽이야, 구례. 오, 끝까지 왔어. 끝은 아니지만 끝은 강화 직전이죠. 강화 건너기 전에. 어허허허. 37,400원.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복귀했지요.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시간이 11시 46분이라는 거. 이건 안 비밀. <laughs> 얼마 만에 복귀한 거야 이거? 2시간 반, 3시간? 몇 시 왔지? 한 9시, 9시 안 돼서 간 것 같은데? 8시 갔나? 아, 몰라. <laughs> 그냥 쉬었습니다. 그냥 김포에서 편하게 있다가 다시 시작하자고요. 어쩔 거야? 열심히 일하기 싫어가지고 <laughs> 그냥 띄엄띄엄.
kakao t
어? 시계 왜다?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역곡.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역곡이로구나. 아무도 안 잡으니까 니가 가라 역곡. <laughs> 니가 가라 하와이. 니가 가라 역곡. 가시죠. 역곡 고고. 19,500원.
결제가 정상적 결제요금 정산은
역곡역 좌회전해야 되는구나. 그래야 온수역이군요.
kakao t
이건 또 뭐야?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잠시 후.
원할머니 보쌈?
지금 탈 수 있나요?
예약하신 거죠?
아니요, 아니요.
아, 예약차예요.
안 예약해요?
23,900원 홍대. 난리 났구만. 카카오는 무슨 콜을 나한테 가라고 할까?
kakao t.
합정에서 서대문구 명지대게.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그럼 그렇지. 가시죠, 명지대. 고고. 12,900원.
결제가 정상적으로.
직진인가? 직진에서 우회전.
kakao t.
어라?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이게 뭐야? 그래서 바로 우회전을 하라고?
300m 앞 목적지
또 우회전? 아니네, 직진이네. 오, 그렇구만. 가깝구만. 홍대 상상마당. <laughs> 고고. 10,900원.
결제가 정상적으로 kakao t.
야, 서교동에서 시범아파트 상상마당 앞이네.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아, 복잡한데. 시범아파트 어딘지 모르겠지만 시범아파트 어디야? 여의도? 아니면 저기 어디야? 저기 그 한남동 옆에 강변 시범아파트 뭐 그건가? 가시죠, 고고. 20,800원. 한남동이네.
결제가 정상적.
한남동이었던 것이다.
kakao t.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한남동에서 동대문 장안로 장안평인가? 가시죠, 동대문구. 고고. 장안평이었어. 그렇구만. 야, 한 3시간 죽어도 그냥 그래도 꾸역꾸역 따라잡으려고 열심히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뭐 이제 2시니까 기대 매출에 못 미치지만
kakao t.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선방했다. 죽은 시간에 비하면 그렇다고 볼 수 있겠다 라는 얘기입니다. 뭔가 kakao t 했는데 뭔지는 모르겠고.
kakao t.
떴다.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장안동에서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소풍모텔은 어디야? 소풍모텔 시계 웬데? 종로구, 인천 연수구 목련동. 아, 모르겠다. 설마 인천일까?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52,000원. 어쩌라고 여기서! 아, 산책 좀 해야겠다. 여기는 어디냐? 여기는 동두천시! 여기서 뭐하라고! 아, 야, 얘는 이제 24시간 안 하네. 옛날에 24시간 했는데. 언제지? 재작년인가? 작년인가? 작년 초에는 24시간 했는데 왜 이제는 문을 닫는 걸까? 9시에 영업시작. 아이고, 돈이 안 되는 거지. 나는 어떡하라고. 어우, 이게 신기하네. 구경이나 한번 해볼까?
동두천시 외국인 관광특구. 여기 아직도 외국인들이 있어? 미군 빠지지 않았나 동두천? 흑형들이 있네. 뭐야, 길 막아놨어. 술집들이 많구나. 내국인 안 받는구나. 내국인 출입금지. 그렇구만. 햄버거나 먹을까요? 주문하기, 한국어, English, 매장, 포장, 매장. 더블 불고기 버거, 빅맥? 아, 빅맥이지. 아, 다른 거 먹어볼까? 너무 비싸. 빅맥. 세트는 더 비싼 거야? 와, 씨. 콜라 미디움. 카드 결제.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어휴, 7,400원. 여기서 콜이 딱 뜨면 딱 좋은데. 응. 먹기 볼 때면 딱 좋은데. 딱 햄버거를 다 먹을 때, 그때 콜이 딱 뜨면 딱이거든. 미친놈. 바랄 거 바래야지. 어떻게 먹는지 까먹었어. 별론데? 아, 사실 나는 와퍼 팔아서 빅맥은 별로야. 차라리 서브웨이를 먹고 말지. 아니, 사실 빅맥 세트를 먹느니 차라리 그냥 국밥을 하나 먹는 게. <laughs> 근데 오랜만에 햄버거 한번 먹어보려고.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을 줄 알았지. 근데 맛이 없어. <laughs> 아, 그래도 먹을만해요. 미국에서 빅맥 세트나 버거킹 와퍼 세트 드셔보신 분들 아시죠? 이거 프렌치 프라이 이거 저 쥐똥만큼 주는 거 한국에서는. 미국 가서 세트 시키면은 프렌치 프라이 이거 한 2.5배? 한 3배 정도? 저 다 못 먹어요. 제가 이거를 맨날 한국 와서 느낀 건데 이렇게 쥐똥만큼 주는 게 아니라 진짜 진짜 많아. 그리고 콜라도 이게 뭐야? 이거 한 4배는 줘. 최소.
<clears throat> 그리고 막 계속 리필해 먹거든요. 컵 이만한 거에다가, 컵 한 이만한 거에다가 막 부어 마시는 거야. 형이 뭐야 이게. 사이즈가 엄청나게 차이 난다. 왜냐면 미국에서 이거 와플 세트 시키면 내가 프렌치 후라이를 다 못 먹거든. 너무 많아서. 좀 먹다 지쳐. 케첩도 이런 걸 안 주잖아. 그냥 조그마한 종이컵 그런 거 주잖아. 그냥 갖다 그냥 퍼먹으라고. 다 셀프야. 케첩통이 큰 게 있어. 가서 그냥 퍽퍽퍽퍽 풀면은 툭툭툭툭 나와. 음료수는 큰 걸로 막 이렇게 마시다가 나갈 때 또 이렇게 리필 가서 따라가지고 들고 나가고 그렇게 먹었거든요. 근데 한국 오니까 이게 막 쥐똥 같은 거야 다들. 막 음료수도 이렇게 쥐똥만큼 주고. 근데 그런데 예전에 비해서 빅맥 세트 이런 것도 가격이 이렇게 비싼 편이 아니에요. 뭐 옛날에도 이건 막 4,500원, 5,000원 막 이랬는데 세트 하면은 그때도 미국에서 막 4불 99 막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 미국은 거의 20불 되는 거니까 20불 가까이 되니까 한 4배가 올랐단 말이야. 근데 우리나라는 4배까지는 안 올랐잖아. 2배? 그러니까 옛날보다 돈이 안 될 것 같아. 우리나라에서 햄버거집 해도 옛날보다는 돈이 안 돼. 별로 양이 적어. 뭐 없어. 갑시다.
kakao t.
어라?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떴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뒤에구나. 떴어요. 의정부에서. 어디 가는 거야? 도봉. 창동이 아니라 도봉동. 방학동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어디야? <laughs> 그럼 뭐 강남까지 나가야 돼? 의정부에서? 이것도 thank you지. 오른쪽. 오케이, 머리. 도봉 가시죠. 방학동. Go. 운행 완료.
종료되었습니다.
14,400원. 14,400원. 야, 4시 딱 끝났네, 이제. 어라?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창동에서 성동구 아차산로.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좋은데? 좌회전이네. 이야, 성동구 아차산 중곡동, 구의동 중곡동, 좋아, 좋아. 이렇게 또 거의 준복귀콜을. 근데 광진구는 준복귀라고 생각을 하거든. <laughs> 서초구, 광진구, 송파구 준복귀지 뭐. 송파구야 뭐 거의 복귀고, 강남구는 아예 복귀고. 가시죠. 고고! 18,000원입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나 여기 자주 오네. 여기 공장.
결제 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무슨 공장인지 모르겠는데 서울 테라. 아, 성수동 도시형 공장. 아, 자주 온단 말이야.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오네.
kakao t.
시계 왜다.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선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위래. 다행. <laughs> 또 막 이상한 데 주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지금. 아, 진짜. 위례는 갈만하지. 자, 다음 콜은 성수동에서 위례가 되겠습니다. 꼭 18,400원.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위례. 살짝 다 온 것 같은데. 아, 퇴근콜을 강남으로만 걸어야 되나? 아, 이상한데 또 고치면 안 되는데. 인공? 운서동. 걸리면 가고 안 걸리면 퇴근한다. <laughs> 아, 근데 오늘은 어제랑 완전 다르게, 어제는 완전 그냥 삥콜드만 대잔치를 치렀는데 29콜 타가지고 34개인가? 길빵 한 콜 해가지고 30콜 타가지고 24개. 아니, 34개. 객단가가 10,000원에서 조금 넘는데 11,000원 정도? 근데 오늘은 확실히 어제 좀 그렇게 좀 잔바리들을 쳐줘서 그런지 오늘은 중타를 좀 계속 줬네요. 중타만. 희한하게. 그래가지고 오늘은 20콜도 안 탔다는 거. <laughs> 지금 16번 탔다는 거. 오늘은 카카오만 다 탔으니까 16번 전부 다 카카오고. 그런데 매출은 비슷한데? <laughs> 어제랑? 거의 비슷한데? 가시죠. 인공 안 뜨면 충전소로. 아, 일부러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저 수서 쪽 가봤자 뭐 거기 조용해가지고 가락시장 쪽으로 해서 돌아가고 있는데 뭐 콜 안 뜨네. 인공은 안 뜨네요. 인공을 이렇게 딱 걸어놓으면 저기 아파트에서라도 떠야 되는데. 자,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토요일이고요. 10월 11일 야간 근무, 토요일 야간 근무 마치겠습니다. 305km 탔고요. 12시간 넘었고요. 12시간 한 20분 된 것 같아요. 현재 시간 5시 18분. 영업거리는 259km니까 260. 야, 오늘 공차거리 50km 미만이네. 한 45km, 46km 정도 되네요. 나름 선방했다, 공차거리. 영업 횟수 16번, 33만 9천원. 그러니까 어제 34개인데, 오늘도 뭐 거의 34개잖아? 그러니까 1,000원 빠지는데, 어차피 근데 16번이야. 어제는 29번, 30번이고, 30번 타고 34개, 오늘은 16번에 34개. 오늘이 훨씬 더 편한 거죠, 사실. 뭐 나름 괜찮았다고 봐요, 진짜. 오늘 거의 뭐 김포에서 막 2시간 넘게 죽치면서 그냥 띠까띠까 놀았고, 근데 편하게 놀았어요. 근데 매출은 어제랑 비슷하다. 물론 시간은 더 됐지만.
<laughs> 어제는 10시간 정도밖에 근무를 안 한 것 같은데 뭐 어찌됐든 뭐 편하게 놀다가 뭐 일도 열심히 하고 퇴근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37,000원이 들어갔습니다. 얼마니? 37,612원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럼 퇴근해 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일요일날 푹 쉬시고요. 빠이빠이.